한강의 기적. 두 개의 칼럼이 있습니다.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쓴 칼럼에는 탐욕 덩어리가 등장합니다. 돈과 권력을 모두 쫓으려다 결국 돈을 택한 국민의힘 출신의 구청장. 한겨레가 쓴 칼럼에는 인간에 대한 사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노인의 하루와 노인의 밥상에서 세상을 보는 강원도 왕진 의사. 부끄럽습니다. 한겨레에서 정녕 보수라는 사람들이 나가야 할 길을 봅니다. 두 개의 노벨상이 있습니다. 두 개의 한강의 기적이 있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가의 이름이 한강입니다. 그래서 한강의 기적이랍니다. K문학이 노벨 문학상을 거머쥐었다느니, K문학의 세계 진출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다느니 설레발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강 문학관을 세운다느니, 한강 국제문학상을 제정한다느니 난리가 났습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교수. 한국이 경제 발전을 이룬 성공 요인 중 하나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수출 주도형 개발 정책을 꼽았습니다. 폭발적인 경제 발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강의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았던 한강의 기적은 이제 착취, 불평등, 독재, 탄압이라는 이름으로 지워졌습니다. 역시나 선동당할 각오로 충만한 대한민국입니다.